프리채널 랜드에 어서와! 프리채널 회원증을 스캔해줘. 회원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빨간 버튼을.
예! 와! 여기요. 이뻐 츄. 부끄러워 츄. 음, 칭찬해줘, 칭찬해줘. 와! 응원할게 츄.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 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 프리에그 산리오 캐릭터즈 채널.
채널 시작합니다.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어리
결정!
힘낼게. 오늘도 귀여운 프리 채널 시작합니다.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봐. 일루미너스 코디, 일루미너스 코디, 일루미너스 코디. 베스트 샷, 아, 이 코, 코디네이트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에 기대된다. 모두 함께 귀엽게 이 그룹 on air. 팔로우 친구야. 팔로우. 팔로우 친구 하트. 프리에그고 스탠바이. 프리 티켓 스캔. 코디 체인지 스타트. 와! 반짝반짝 빛나는 스페셜 일루미너스 코디.
나는 벽이다. 나는 벽이다. 완전 모모한 벽이다.
그룹 멤버들이야. 모두들 신나게 가보자. 모두의 마음을 리듬에 담아서 cute하게 프리 채널 on air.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Twinkle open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Go!
오늘 누군가가 새로 태어난 날이야. 귀여움 가득 즐거움 가득 행복한 날이 될 거야.
예! 퍼펙트! 프리에그 캐치 도전! 유! 모두 모여라!
날개를 찾아 어디든 멀리 멀리 가자.
캐치 대성공! Free egg 캐치!
보고 있지 이미 다 알아.
집중해서 갈 거예요.
두근두근 어서 와서 내게 미소 지어줘. 미래의 꿈 부르는 좋아 좋아 우리 파트너 운명일 거야 꼭.
좋아요.
두 손을 잡고 함께 가보자.
Perfect! Free egg catch 간다. Perfect catch!
반짝이는 별 가득 내 맘을 다 안고서 기다리는 나만 popping up.
Perfect catch! 캐치 대성공! 모두가 좋아하는 두근두근 Fly High on Stage! 계속해서 신나게!
하트에 잠들어 있어 내 조그만 소원들이 다시 날 일으켜 빛이 나네.
예!
계속 노래할래 그 리듬에.
Go!
가슴을 설레는 마음은 두근두근해.
예! Go! Go!
시작일 것 같다는 예감 들어. 내 앞에 펼쳐진 무대에 어서 가보자.
좋아요!
일루미너스 랜드 매일매일 모두 모여서 무대를
Free egg catch! Perfect catch! Perfect catch! 캐치 대성공! 반짝임의 present! Miracle present 박스! 너무 행복해!
정말 최고야! 다음 라이브도 힘내자, 츄! 샤샤샤!
뿅뿅 free egg 룰렛! 어떤 코디가 나올까? 우와! 룰렛 스타트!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획득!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go! 예! 빙글 빙그르르 결정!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go! 예! 빙글 획득! 뿅뿅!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줘. Egg rare! Super rare! 계속 계속 간다! Miracle free 룰렛을 끝낼 오픈! Free egg 룰렛 종료!
프리채널 와글와글 클럽 시작합니다.
축하해!
기뻐! 고마워. 이번 프리채널의 와글와글 클럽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와글와글 하자. 너의 프로필이야. 팔로워가 많이 늘었어. 좋겠다. 나도 프리채널 열심히 할 거야.
지호 씨, 오늘은 아주 바쁠 거야.
베스트샷 스테이션 스타트!
포토제닉! 포토제닉! 자, 웃어주세요. 여기 촬영 종료! 프리티켓에 프린트할 사진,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매일매일이 누군가의 프리채널 데뷔 기념일. 그렇게 생각하니 정말 해피나 하루?
프리티켓 프린트! 예쁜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짜리 짜자자! 좋아! 두근두근! 프리티켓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프리티켓을 잊지 말고 가져가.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자리를 양보해줘.